2024년 사람들이 많이 찾는 종아리 안마기. 제스파 블레니스 마사지기 ZP5065는 여러분의 피로를 한방에 날려줄 진정한 힐링 아이템입니다. 사용자가 극찬하는 온열 기능은 특히 겨울철에 발과 종아리를 따뜻하게 감싸주어 찬바람이 불 때 더욱 빛을 발합니다. 강도 조절이 가능해 개인의 취향에 맞춰 마사지의 세기를 쉽게 조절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특히 자동 타이머 기능 덕분에 15분 간편 마사지 후 자동으로 꺼져 안전하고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 인테리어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여러 사용자의 리뷰에서 정말 시원하다는 반응이 압도적으로 많으며 종아리와 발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멀티 기능성은 바쁜 일상 속 소중한 휴식을 제공합니다. 결론적으로 제스파 블레니스 마사지기 ZP5065는 지친 하루를 마무리하는 완벽한 동반자로 추천드립니다. 건강과 편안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제스파 레그 더 비트 다리 종아리 발 마사지기 ZP4380은 진정한 힐링의 아이콘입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제공하는 시원한 마사지 효과에 감탄하며 특히 발바닥과 종아리를 동시에 케어해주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온열 기능 덕분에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이지요. 조작이 간편하고 강도 조절이 가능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설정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많은 리뷰에서 시원하다는 표현이 자주 등장하며 피로를 빠르게 풀어준다는 경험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우러집니다. 효도 선물로 안성맞춤이며 사용 후에는 기분 좋은 힐링을 느낄 수 있는 이 제품은 현대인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다리가 무거운 하루를 보냈다면 제스파 레그 더 비트를 통해 완벽한 리프레시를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. 세븐라이너 베스트 뉴 포르테는 마사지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제품입니다. 여러 리뷰를 종합해보면 이 제품은 특히 온열 기능과 강도 조절이 뛰어나 많은 사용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사용자는 편안한 착용감과 함께 누워서도 쉽게 마사지를 받을 수 있어 일상 속 피로를 말끔히 해소할 수 있다는 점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특히 종아리 슬리밍 효과가 뛰어나 다리의 혈액순환을 돕는다는 후기가 많으며 시원한 마사지 경험은 사용자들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된 브라운 계열로 인테리어와 잘 어우러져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. 이처럼 세븐라이너 베스트 뉴 포르테는 마사지 기계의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제품으로 일상의 피로를 잊게 해주는 완벽한 파트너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.